광주광역시가 지역대학들과 손잡고 이천이십오 광주 특성화 지방대학 비전을 공식 선포했습니다. 오늘 시청 대회의실에서 열린 선포식에는 전남대학교와 조선대학교, 조선간호대학, 기업인, 학생 등 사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올해 교육부 공모에서 두 대학이 최종 선정된 글로컬대학 프로젝트는 AI·웰에이징 중심 인재양성, 대학 지역 산업의 동반성장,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지방대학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양방향 공감 토크도 열렸습니다. 시의 이천이백억 지원 이후 글로컬대학 선정 이후 학사 변화, AI 기반 교육이 광주 인재양성에 미치는 영향 등 학생들의 직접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비전선언문에는 AI·웰에이징 특화 인재 양성, 지역혁신 생태계 구축, 글로벌 허브 도약, 대학 지자체 공동혁신 모델 구축 등이 담겼습니다. 광주시는 앞으로 오 년간 사천칠백억 원을 투입해 정주형 교육과 일자리, 청년이 머무는 도시 기반을 만들고 대학 지자체 동반혁신 모델을 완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